채팅은 몰라도 라저 링피트 저금통은 내가 시작했어. <laughs> 잘했어. <laughs> 잘했어. 덕분에 내 녀석 덕분에 우리 라조가 별풍선 10,000개를 받았습니다.
여자애가 헛것보면서 운동하는 게 그렇게 좋아서 지금 몇 시간째 여기서 이렇게 보고 있냐?
아, 받을 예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확실히 저런 게 옆에서 부추기는 사람들이 있어야 돼. 너희도 할래? 일단 지금은 아닌 것 같고 나중에 해봅시다. 링피트가 애교가 좋아? 응, 너희는 둘 다 싫어. 감사합니다. 근데 너네 어차피 애교대사 같은 거 알려달라고 해도 너네도 애교대사 모르잖아. 야, 너네도 애교대사 같은 거 들은 적 없어서 뭐가 애교대사인지 니들도 모르잖아. 니들이 뭐라는데 너네도 모르잖아.
고맙다는 것이다.
가져올까요? 모르잖아, 너네. 너네 이렇게 미션 걸어봤자 애교 저금통 이런 거 해봤자 가져와 볼게.
노란 녀석.
몇 개 해줄 건데 너네는 몇 개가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. 부탁할 대사가 없잖아. 바보튀기들아. 아니 그래요. 우리 일단 그 뭐 부탁하고 싶은 거나 있으세요? 아저씨들? 한번 찾아보세요. <laughs> 노이야, 나 로제 게시판에 뭔가 올렸거든. 이 아저씨는 이걸 바라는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니? 자, 저기에 세 번째를 가서 봐주세요라는 글이 있었어요.
와우.
듣는 사람도 고통스럽지 않을까요? 죄송한데 29번보단 낫지 않아? 29번 구경가. 저 죄송한데 29번은 이건 애초에 애교라고 부르기가 좀 뭐예요? 이거는 이건 애교가 아니라 저기 짐승이 됐잖아요. 펄이잖아요. 펄이 삐약이잖아요. <laughs> 저거는 펄이라고요. 짐승이라고요. <laughs> 이거 그냥 애초에 하기 싫으니까 과장되게 부르는 건데요. 별풍선 1000개부터 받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기 싫어요. <laughs> 얘 뭐냐? 나 완전 당황해갖고 머리가 텅하고 비었잖아. 잘 봤고요. 예, 다행히도 저희는 할 일이 없을 것 같기는 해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, 다시 들고 가십시오, 저거. 저 위에 들어가 있는 다시 들고 가십시오. 저걸 하나를 듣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다 같이 그 영차 영차 모아야 하는 건 너무 마음이 아프지 않습니까? 에이야, 도발하다가 감당 못한 게 온 기분은 어때?
홍공 밑줄 녀석 도전 미션 별풍선 500개 고맙다는 것이다.
아직 안 했잖아요. 계시네. 아니 왜! <laughs> 야, 뭐하는 거야, 바보 멍청아! 돈 아껴 쓰라고! 너 그렇게 돈 많은 녀석 아니잖아! 뭐 하는 거야! 몇 개를 했지? 아니야, 아니야.
리피 밑줄 녀석 도전 미션 별풍선 100개 고맙다는 것이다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얘들아. 저거 하나를 듣기 위해서 모두가 다 같이 이렇게 영차 영차 뭔가를 다 같이 이렇게 모으는 거는 그렇게 썩 좋지 않은 선택인 것 같아.
알라라 14 녀석 도전 미션 별풍선 200개 고맙다는 것이다.
아니, 선생님들 저기 죄송한데. 네네, 선생님인데요. 아니요, 아니요, 이 자식들아. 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 아니요, 아니요, 이 자식들아. 아니요, 아니요.
이카노 이카노 녀석 도전 미션 별풍선 100개 고맙다는 것이다. 악타의야.
아니, 아니. 아니, 얘들아, 솔직히 근데 잠시만요, 선생님. 근데 이 자식들아. <laughs> 야, 이 자식들아. 근데 이건 솔직히 너무 심혈이지 않아요? 제가요? 진짜요? 제가요? 진짜요? 아, 받았잖아. 아, 근데 아, 여기서 안 받는다고 거절을 누르면, 실패를 누르면 <laughs> 도전 미션 실패를 누르면 되는 거잖아. 아, 아. <laughs> 씨, 바로 날아치는 것 봐. 할게. 할게. 아! 도전! <laughs> 아이씨, 큰일 날 뻔했네. 도전! 너.
오빠! 오빠, 나 오빠 좋아해. 오빠도 나 좋아? 난 영원히 오빠 곁에 있을 거야. 오빠, 나 귀엽지? 세상에서 제일 가장 귀염 터지는 귀요미는 나야. 근데 이제 이런 거 하지 마. 너희 애교 같은 거 못해. 흑유 흑유. 오빠, 뿌잉뿌잉. 왜 이렇게 표정이 심각해? 오빠 삐졌어? 내가 화 풀어줄게. 나 봐봐. 있잖아, 내가 할 말이 있죠. 있잖아, 내가 오빠를 좋아해. 오빠, 사탕행.
아예 부끄러워.
<laughs> 오빠, 매일매일 꼭 너 보자. 나 오빠 진짜 좋아서 못 참겠죠.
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
나는 단팥빵,
호빵. 할 수 있다.
호빵, 크림빵 다 필요 없어. 오빵만 필요해. 앙, 오빠 나빴어. 나 이런 거 못해. 나 완전 당황해갖고 머리가 탕 하고 비었잖아. 그래도 알지? 나 오빠 사랑해.
네, 방송 끝났습니다. 나가세요. 자, 나가세요. 나가! 혼자 있을 거니까! 다 나가! 다 나가세요! 아, 뭔 홍조야! 집어치워! 이 개 같은 거! 뭔 홍조야! 개 같은 거 집어치워!
루스.
저건 바꿔가. 응.
에그럼 애교 저금통 도전 미션 별풍선 1000개 획득하였습니다.
응. 응. 너희 콘서트가 힘들었나요? 이게 힘든가요? 지금이야! 지금이야! 지금이 존나 힘들어요! 지금이야! 지금이 제일 힘들다고요! 세상 인생 사는 것 중에서 지금이 인생 제일 고비예요! 제일 힘들다고요! 지금이야! 지금이 세상에서 제일 힘들다고요! 만약에 노예가 우는 일이 있다고 하면 이것 때문에 우는 게 아닐까요? <laughs> 만약에 노예가 우는 날이 온다고 하면 이것 때문에 우는 게 아니었을까요? 정말 많은 일이 있었어요. 불쌍한 노예를 옆에서 구경하면서 재밌었다면 애청자 등록과 <laughs> 좋아요 한 번씩만, 따봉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